갈아줘야 되긴 한다, 바이크. 룰루도 올라프인데 말도 안 되겠어요. 근데 지금 말도 안 돼. 데미지 봐봐요. 사기야 사기. 올라프 이거 사기임. 일단은 챌린저 3분, 다이아 3분, 플레 1분, 골드 1분입니다. 주검 비순방 걸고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개잘님 고생했어요. 영혼 트타? 아, 영혼 다이애나? 이거 2등 해야 되는데 영혼 다이애나?
먹잇감을 찾아서.
<laughs> 각이다 나오세요. 유채님 여기 계시겠지? 각이. 어제 실망해서 안 쓰기로 했어요. 다이애나는 실망 너무 많이 했어. 어? 인피인데 근데? 근데 어제도 인피 시작이긴 했거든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예. 베이가? 인피 복원 가엔? 이거 일단 한번 맞고, 이거 인피에 가엔을 가야 돼. 탈론 쪽으로 흐르겠네. 확실히 인피 먹으니까 탈론 쪽이 많이 보이긴 하는구나. 주검은 만들 수가 없거든요. 인피에 가엔이 어울리는 걸 잘 찾으면 돼요. 사실 뭐 다이애나가 맞았는데. 짠! 아, 데렌 쓸 바에는
내가 선두에 서겠다.
나 근데 엎쳤지 근데. 아, 이거 안 쳤어. 다이애나 이성인데 근데? 6대 장군으로 가려면 자르반의 카타? 가렌이 스택을 못 받아서 그러겠지? 칼리 쉬바나? 어렵네요. 제일 어려운 게임. 오늘 들어 제일 어려운 게임이긴 하죠.
그리 본때를 보여줘.
이거 나 이거 순방도 못하겠는데. 잠시만요. 이거 피관리가 안 돼. 이거 이럴 전형적인 6렙 롤의 각이거든요. 가끔 가렌 선 받았을 때 가끔 이런 각이 나와요. 왜냐면 가렌 빼고 아무것도 안 붙었을 때. 여러분들이 희귀한 각을 보고 계신 겁니다. 일단 이자 보고. 인피복이 안 되죠 지금. 지팡이 먹어도. 그죠? 빡세요 빡세. 게임 빡세요. 일단은 챌린저분이 1등인데 이거는 6렙롤 각이긴 합니다. 6렙롤. 6렙롤 확정이라고 생각하면 이거 준다. 주자. 주검 침장이요? 주검은 넣으면 안 돼. 근데 진짜 주검은 넣으면 안 돼. 주검은 초반에 너무 안 좋아요. 일단은 그걸로 이기는 게 아니라 그냥 이길 때 크게 이겨주는 느낌이지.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근데 질 때는 계속 져야 돼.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아, 이거 올렸으면 되네. 아, 이거 올렸으면 되는구나. 얘 대신에. 아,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난.
아, 3캔이 계속 나오네요. 젠장할. 한 대 더 맞고 돌릴까 6렙에? 아니면 나도 7렙롤 갈까? 7렙롤? 여러분들 쉽게. 암살 올라프? 용의 영혼? 파이크? 한 대만 더 맞아볼게. 한 대만 더 맞고 6레벨 롤 해서 3학살자만 맞추면 될 것 같아. 용의 영혼도 되고 뭐. 주식하는 사람이 잘할 듯? 갑자기. 그건 이제 그거예요 여러분들. 봐봐, 이제부터 올라갑니다. 연패할 때는 진짜 무조건 연패하는 게 좋아요. 퐁당퐁당해서 70인 거, 70, 막 80인 거보다 지금이 훨씬 좋다 상황이. 인렌! 아, 60. 60이면은 풀피긴 해요. 풀피.
아가미로 숨쉬는 기분을
이렇게 해주면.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학살자 하나만 찾으면 돼. 학살자, 오케이, 이런 거 나왔죠? 그러면은 뭐 이런 거 팔아주고 학살자 나왔죠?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 케넨도 할만한데 근데 이거 지금 이미 딱 덱이 완성돼가지고 이제 절대 안 질 거야. 봐봐, 이기는 거 게임 세트. 게임 세트. 사기 빌드업 트리스타나 케넨 일성이긴 한데 비감. 여기 선봉대 라인을 빨리 노려. CC 나이스고 파이크가 스턴 좀 길죠 그래도 2.5초. 선봉대 라인 뚫리면 뭐 인피에 썰리는 거지 뭐. 안녕 하세요, 안녕 하세요, 이런 식으로. 올라프 삼성이 보이십니까? 제 눈에는 올라프 삼성 보이는데 약간 지금 그 솔도 두 개라서. 아니면 요술 올라프? 요라프? 요라프 온. 브랜드 하나 사줬어야 되는데. 브랜드 제발 브랜드 뭐야 이거는.
공격해 픽스.
7요술 올라프도 되고. 근데 일단은 지금 브랜드만 딱 나오면 되는데. 브라움 대신 변신 요라프! 엄청 세. 요라파! 요라파! 엄청 빨라. 일단 3.5이야 공수 미쳤어요. 요라파! 여기서 P60으로 우승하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저는 제 머릿속에 그려졌어요. 룰루 하나 더 나왔고. 한번 누워도 살아나서 다 잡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겠죠? 절대 올라프 못 잡아요 여기는. 뭐 선봉대들이 아무리 둘러싸도 변신하면 으아! 퍼져라까지. 괴물 올라프. 와, 괴라프. 이거 1tier인데 뒤집게 나면 무조건 요술사 올라프 해야 되겠는걸? 예능이 아니에요.
좀 가라.
지금 챌린저분이 또싸서님과 러브이스프리님이죠. 고연포 나왔네. 뒤집게? 아, 폰에 요술사 하나 더 되는데 이러면?
이그리를 화나게 만들었어요.
요술 하나 더 누구 주지 이거? 세주? 파이크한테 주면 어떻게 될까 근데? 파이크 일단 주고 팔자. 쉬바나? 쉬바나는 지금 못 쓰지 않나? 오요술 올라프 3.52였는데 봐봐. 변신하는 거 볼게요 한번. 뭐야? 3.52 똑같은데? 어? 더블 요술 파이크 엄청 세긴 세요. 나 니코도 있어 근데. 근데 이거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5요술이나 3요술이나 똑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7요술 되긴 하는데. 아, 물리 피해가 늘어나는 거구나. 아, 공속은 저거 AP가 아니고 공격력만 늘어나는구나. 그죠? 아, 쪼개기가 세지긴 세지는 거 맞네. 총검 마우설? 약간 잠깐 대기해볼게. 혹시 모르니까. 야, 근데 말도 안 되게 세요. 지금 말도 안 되게 세요. 말도 안 되게 세요. 와, 이거 덤조 있거나 이러지 않으면 무조건 이길 듯? 니코? 지금이 기회인가? 딱 니코? 애니 트페. 아, 나가신 분이네. 승부조작 아니야. 7요술 올라프. 룰루를 팔 거긴 하거든요. 어쨌든 팔 거야. 요술사 모자 두 개지만 4, 5요술만 하고 3요술까지? 그러면 이제 그 얘네 셋만 쓰는 거긴 해. 그죠? 얘 스웨인 주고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대로 쓰면 게이득? 깡, 깡, 깡. 뭐야? 들어가서 깡깡깡 됐다. 이거 뭐야? 버그네? 근데 버그 사용하면 안 되니까. 아니야, 원래 깡깡깡 안 하긴 하는데. 네, 업했어요. 버그 사용하면 안 되니까. 예. 룰루도 야, 올라프인데 말도 안 되겠어요. 근데 지금 말도 안 돼. 데미지 봐봐요. 사기야, 사기. 올라프 이거 사기임. 학살자 챙겨야 될 것 같아. 이거 안 그러면 피흡이 안 돼. 아니, 아, 안 돼. 아, 깡깡깡 안 된 거네요. 깡깡깡 안 된 거네요. 미안합니다. 지금은 1스택이네요. 에... 근데 이거 러브이즈프리님이 여기라서 내가 여기한테 지긴 하거든요. 아, 근데 저기 롤저그물님 너무 아쉽겠다. 뭐야? 요라프 베꼈다. 요라프 베꼈습니다. 저작권 청구 갑니다. 아이고. 얘 때린다. 나이스. 다리우스 안녕. 커져라, 커져라 여기다 이제. 파이크가 스턴도 좀 오지게 넣는다잉. 좋아요. 학살 요술사 하세요. 학술사. 안 죽죠?
그리고 오요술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깡, 깡, 깡. 알고. 사실 요술모자 하나만 있으면 돼가지고 괜찮네. 이거 원래 4코 1성 캐리로 절대 안 되는데 요건 되네. 이거 약간 버그 정도인데. 복원 조심 총검에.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어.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아, 이건 일단 걸러볼게요. 브랜드 일단 제꼈는데, 아, 제끼지 말걸.
그래, 굳이 덤비시겠다면.
뭐야? 왜 안 나와? 더블 캐리 솔 올라프 더블 캐리. 3요술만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3요술만. 이거 이긴다면 빨간색 솔. 어흥. 뭐야! 뭐야 이거. 어흥. 승부 조작. 어? 아이씨, 이거 질 뻔했네.
그래, 굳이 덤비시겠다면.
깡, 깡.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아, 블리츠 크랭크 나왔는데. 이건데 왜 학살자가 안 나오지?
굳이 덤비시겠다면.
니코, 이거 니코 합니까? 아이씨. 와, 이번 판 진짜 안, 이거
가서 뭉개버려!
reroll 망한 사람 찾는 그 대회가 있다고 하면은 제가 1등 하겠네요. 망한 reroll 경진대회 이런 게 있으면 제가 1등 하겠습니다. 서풍. 그치. 어흥. 어흥. 아, 아깝다. 올라프 나이스. 변신해. 변신해. 올라프. 니코도 있는데, 그죠? 솔 삼성을 찍어야겠는데, 이거? 일단 이거 챌린저분. 망한 reroll 경진대회. 깡, 깡, 깡. 근데 올라프 1성으로 이거 연승하는 거 맞나? 올라프 이거 케넨 땡겼어요, 케넨. 약간 이상한 경진대회 일단 못 나가게 되겠네, 이러면. 실패.
네가 피해 목말라 하리.
이거, 아, 근데 컨셉이니까 꾸쭉 넣어주고 3이라 써주면 되고. 1등 하겠는걸? <clears throat> 요술사, 서풍. 블리츠 크랭크 그랩. 그랩과 두 번 땡기기. 다섯 번 땡깁니다, 다섯 번. 슬로우 묻었고. 땡겨, 땡겨, 땡겨. 아트야, 아트야.
근데 공속이 너무 증가해 이거. 4야 공속이 4. 요라프 한번 더 계세요. 여기 또 쌌어님 <laughs> 여기도 이기고 있어. 요라프 사기입니다 진짜 이거. 요라프 올려 내일 저번에 했던 거 랭크에서 한 거 올릴 거긴 한데 올리면 안 되겠는데? 정말 견제. 왜냐면 여기도 요라프인 이상 솔캐리 할 거거든요. 이거는 용발 소를 하면 아칼리한테 덜 썰리려나? 아니면은 용발 아트록스? 이거 아트 줘야지 안 뽑히긴 하겠다. 아, 근데 신성이라 두 번 땡기긴 했고 빵! 근데 두 번 찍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바로 죽었는데 뭐지? 어응 어응 구원 뭐야? 호바치키나? 아 어응 어응 좋네요. 요라프 하면 스킬 두 번 써서 원래 공속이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4가 됐어요. 4. 일단 피하긴 했어요. 탈론 떴고 서로 떴고. 이러면 세주가 먼저 궁 떴죠? 이러면 내가 이길만 하죠. 올라프 변신이고 두 번 땡기기, 한 번 더 땡기고 찍고 와 요라프 콸콸콸 요트록스 콸콸콸. 총검 깡 깡 깡. 글쎄 AP 개수가 모르겠네. 생긴 건가? 총검은 줄 데가 없는데 이거. 총검 그냥 두 개 주자 얘한테. 아 근데 트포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오겠어? 두 번 땡기기 요트록스. 근데 주검 저도 여전히 좋아요. 어응 어응 좋아요. 여기도 챌린저 분인가? 여기도 챌린저 분이에요. 미러전에서는 1, 2, 3등이 다 올라프네. 근데 올라프가 사기긴 해. 일단 아트 띄었고 블리츠는 룰루. 근데 이거 블리츠 땡길 때까지 안 움직이네. 변신했죠? 공속 4야 4. 그냥 녹아버리죠 이거. 올라프 사기네 이거. 이거 루난 안 주고 그냥 무조건 그냥 이거 가인요. 아 가무요. 아 가인요. 가인 인피 요술사. 일단 4등 깡 깡. 1사원으로 템 3개를 먹네. 이거 여기 헛다리 제끼는 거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때 바꿔. 그 다시 바꿔요. 이러면 무조건 제낄 수 있어. 헛다리 걸렸죠? 봐봐요. 이거 봐봐. 걸렸죠? 단점은 다른 데 배치를 못 봤다는 거지. 아까 방금 이겼던 데긴 하죠? 올라프. 아 아트록스네.
이런 식으로 대치 꿀팁 알려드리면서. 아칼리가 졌다. 와, 이러면은 변수 없어요. 1, 3등 올라프. 1, 3등 올라프예요. 일단 3이라 급하게 먹지 않아도, 그죠? 나오겠지 뭐. 8, 9렙 가는데. 깡, 깡. 아, 존냐 나왔네. 존냐 좋을까요 근데? 마나템인데 이게 마나 없는데. 가져가. 다이님 안녕하세요. 떠라. 오케이. 떠라 하면 뜰 것이요. 이겨라. 이겨라 하면 이길 것이요. 이거 죽었죠? 오케이. 어야, 얘 왜 죽여? 나이사! 덧발톱. 서풍으로 이겼죠. 서풍으로. 뭐야? 사실 이거 오코 삼성 볼 수 있는데, 그죠? 가셨네? 또 샀었니? 이거 템 좀 모아가지고 오코 삼성 보자. 이거 어차피 1등 2등 의미 없잖아. 이제 여기서 적당히 진 다음에 아니면 저거 솔 삼성을 보던가. 다이 아니에요? 저거 갔습니다. 메로나 공장은 갔습니다. 저기. 안돼! 뭐야! 안돼! 뭐야 이거는. 갑자기 사라지는 게 어딨어? GG. 9레벨 50골드. 콸콸콸! 여러분, 올라프가 러브프리님이 만약에 삼성 됐으면 올라프 다 잡혔을 거야 아마. 근데 요술 올라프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
미션 성공.
아, 뉴비님 니코 쓰지도 못하고 니코 못했는데 5,000원 감사합니다. 나이스. 콸콸콸. 진짜 감사합니다. 요라프 사귄 것 같지 않아요? 나 P65를 1등한 거 아니야? 아까 거기서? 37Q였는데 이거 37Q? 세트를 넣는다고 올라프를 빼버려서 맨등 왔어요. 그래. 아, 올라프를 뺐었어요. 마지막 전투에서.